직접 체험하시기 위해서는 울산 북구 진장동에 위치한 홈CC 인테리어 울산점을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직접 하나하나 만져보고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야음동에 위치한 한라훼미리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시공되었는지 함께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안방 베란다입니다. 안방 쪽 바깥쪽에 이제 베란다가 있는데, 안방 같은 경우에 이중창이 기존에 있었기 때문에 요 외창 같은 경우는 그냥 단창으로, 이중창이 아닌 단창으로 140 제품으로 시공을 하였고, 똑같이 그 난방과 방음에 굉장히 탁월한 로이 유리가 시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실리콘 방금 공사가 끝났기 때문에 지금 통풍을 위해서 모두 문을 열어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쪽은 현재 거실 분합을 맞대고 있는 거실 베란다의 발코니 창이 되겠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안방 발코니와 똑같이 140 제품으로 외창 전용 프레임과 함께 로이 유리가 시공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거실 발코니의 창호에 설치된 자동 락킹 핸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동 락킹 핸들의 경우에는 다양한 제품이 있습니다만 거실 발코니의 경우에, 외창의 경우에는 보통 실버색의 이 자동 락킹 핸들이 주로 쓰이고 있습니다. 거실에 있는 거실 분합의 경우에는 기존에 사시는 분께서 먼저 시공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기존의 외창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 샤시로 기존에 시공되었던, 최초 시공되었던 샤시가 있었지만 중간에 거실 분합 같은 경우에는 추운 날씨로 인해서 거실 분합만 따로 시공을 해서 따뜻하게 하고자 이렇게 시공을 하셨긴 하셨는데, 요것만으로는 겨울철의 우풍을 다 감당하기가 쉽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KCC 창호를 통해서 외창과 그 외에 다른 실내 창들을 전부 교체해 주신 겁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창은 안방 샤시가 되겠습니다. 안방 샤시 같은 경우에는 외창이 아니라 내부창이기 때문에 내부창의 이중창으로서 프레임은 230 제품이 들어가게 되고요. 내창에도 마찬가지로 자동 락킹 핸들이 설치되어 있어서 닫고 열 때는 닫고 열 때는 그대로 잠기는 상태, 또 열려면 이렇게 해서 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자동 락킹 핸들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이곳은 작은 방 샤시가 되겠습니다. 작은 방 샤시도 마찬가지로 내창이기 때문에 내창 전용 이중창 프레임인 230 제품과 함께 여기 보시면은 그 자동 락킹 핸들이 이 오른쪽 면에 그 샤시 문틀과 닿아서 파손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여기 스토퍼가 다 설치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풍지판을 통해서 그 외부의 바람이나 소음이 들어오는 것을 최대한 막아주는 풍지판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곳은 주방에 있는 샤시고요. 주방 샤시도 마찬가지로 KCC 창호로 교체해 주셨고요. 이중창호로서 외부의 방음, 그 다음에 소음이나 그런 것들을 방음 처리 완벽하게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그 난방에도 유리할 수 있도록 비종의 그 로이 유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홈CC 인테리어 확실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누가 봐도 울산 그 진장동에 위치한 홈CC 인테리어 울산점에서 시공한 KCC 정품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뒷베란다 쪽 창호도 마찬가지로 140 제품의 외창으로서 그다음에 깔끔하게 시공되어서 외부의 그 단열이나 방음 성능이 우수한 KCC의 140 제품으로 설치돼서 많은 그 고객분들이 좋아하시는 KCC 정품으로 시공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곳은 입구방 쪽의 샤시 모습입니다. 입구방은 마찬가지로 이중창에 그 프레임은 240 외창 전용 240 제품을 썼고요. 창호도 마찬가지 유리도 로이 유리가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보시면 13년 품질 보증, 울산 KCC창호 유일한 직영점이고 그 다음에 업계 최장의 13년 품질 보증 스티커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13년 동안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 있는 바로 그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라훼미리 아파트의 KCC 창호 샤시 교체 현장을 보여드렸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울산 KCC 창호는 one day 시공으로 깔끔하게 시공해 드리고 있으며 언제나 편안하게 상담을 통해서 아래 보이는 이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편안하고 친절하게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직접 체험하시기 위해서는 울산 북구 진장동에 위치한 홈CC 인테리어 울산점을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직접 하나하나 만져보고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 울산 KCC 창호와 함께 하시면 다양한 샤시에 대한 정보와 샷시 교체 현장들의 모습을 실시간으로 때로는 유튜브를 통해서 네이버 TV 통해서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편안하게 온라인으로 접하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온라인상에서 접하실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보시고 편안하게 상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